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와인 또는 맥주가 거라는 거 혹시 알고 계시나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기독교 역사와 영성 네 번째 시간 수도원 영성 이야기입니다. 먼저 지난 시간 내용 한번 생각해 볼까요? 교회가 로마의 국교가 되면서 박해받던 교회는 보호와 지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순교적 영성은 사라지게 되었죠. 이전에 순수한 영성을 회복하고자 하던 움직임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은 사막으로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 안토니우스라는 인물을 통해서 사막 훈련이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했고요. 사람들은 사막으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사막 영성은 절제와 또 비움이고 그리고 자기의 욕망을 잠재우는 일종의 자기 부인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사막의 영성은 곧 백색 순교다 라는 것이 지난 강의의 내용이었습니다. 오늘은 사막으로 이렇게 나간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자기 부인 훈련, 그러니까 자기를 절제하는 금욕 훈련이 조직화되는 과정에서 생겨난 영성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세상을 떠나 또 사회를 떠나서 광야로 모여든 사람들을 조금 더 효과적인 시스템으로 훈련하려는 일종의 수련원 같은 것이죠. 이것을 기독교 역사에서는 수도원이라고 불렀습니다. 수도원은 꽤 오랫동안 유행했습니다. 십이 세기까지 전성기를 맞았고요. 어떻게 보면 기독교 역사 중에서 가장 오랫동안 사람들에게 또 전파되고 영향을 끼친 그런 영성이 바로 수도원 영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수도원을 찾아서 자기의 신앙을 점검했고 또 깊이 있는 훈련을 받으면서 성숙했습니다. 수도원 영성은 지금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우리 개신교에서는 기도원이 익숙하지요. 수도원 영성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우리가 수도원에 가지 않아도 실천할 수 있는 수도원 훈련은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영적인 유익함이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강의를 잘 기억해 보시면 수도원이 어떤 배경에서 생겨나게 됐는지 이제 그 흐름은 이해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떤 수도원이 제일 처음 시작했는지는 정확히 알 길이 없습니다. 단 사막에서 수도원이 시작되었다는 것이 정설이고 이집트 수도원이 시초일 거라고 보는 그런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이집트 수도원의 창시자로 여겨지는 인물이 파코미우스인데요. 흥미롭게도 파코미우스는 이교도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이란 거죠. 파코미우스가 군대에서 복역하던 중에 한 무리의 그리스도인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선한 일을 베푸는 그 모습을 보게 된 것이죠. 파코미우스는 이들에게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군에서 제대하는 대로 곧바로 교회로 달려가서 개종을 하게 됐고요. 그리스도를 닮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순교적 영성에서 말씀드렸듯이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최우선의 목적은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를 닮아내는가였습니다. 처음에는 순교로, 그리고 그 다음에는 자기 부인으로 그리스도를 닮아가려고 노력한 것이죠. 이것이 영성을 만들어냈다라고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파코미우스도 그리스도를 닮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닮겠다고 하면서 사막으로 나가는 것을 보게 된 것이죠. 그리고 거기서 금욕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고 자신도 그 사막으로 함께 나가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사막에서 생활하던 파코미우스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훈련에 뭔가 공통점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 노동, 그리고 말씀 연구입니다. 하루 스케줄이 이렇게 돌아갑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기도를 하고 간단한 아침 식사를 한 후에 말씀을 공부합니다. 오전에 일과를 마치면 점심 식사를 하고 노동을 합니다. 노동이란 천짜기, 목공, 정원 관리하기, 빵 굽기 같은 일이었습니다. 수도원에 살면서 뭐든 먹어야 했기 때문에 이들이 자급자족을 한 것이죠. 최소한의 노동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와인 또는 맥주가 수도원 거라는 거 혹시 알고 계시나요? 자급자족해야 했던 이 수도사들은 밀과 포도를 직접 발효시켜서 맥주와 와인을 만들어 먹었습니다. 무슨 수도사들이 와인이나 맥주를 먹나 싶지만 음식에 맞는 소화를 돕기 위하여 맥주와 와인은 거의 필수적입니다. 그러니까 사회에서 격리된 수도사들의 건강을 위해서 이들 스스로 와인과 맥주를 만들어 먹어야 됐고 그것을 위한 노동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렇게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수도원에서 만드는 맥주나 와인은 아주 최고급의 품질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오후에 노동을 마치면 저녁 먹기 전에 기도를 하고요. 그리고 저녁 식사 후에 또 말씀 연구를 하고, 그리고 저녁 기도 후에 동일한 시간에 잠을 자게 됩니다. 이렇게 반복되는 일과를 수도원에서는 규칙 이라고 말했습니다.
한마디로 수도원은 공동체 훈련인 것이죠. 이 수도원 규칙을 가장 정교하게 다듬은 사람이 베네딕투스라는 인물입니다. 베네딕투스는 매우 엄격한 방식으로 수도원의 규칙을 만들어냈습니다. 예배와 기도를 비롯한 신앙 훈련은 물론이고 단체 생활에 필요한 규율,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행동에 대한 지침들, 이성에 대한 행동들까지 매우 세부적으로 규칙을 세웠습니다. 이러한 수도원 생활의 규칙을 모아서 성 베네딕투스 규칙이라는 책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까지 모든 수도원은 이 규칙을 기준으로 수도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베네딕투스 규칙 중에 일부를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형제들은 서로 돌보아야 한다. 아프거나 극히 중요한 과제에 임하지 않는 한 누구도 부엌일에서 면제받아서는 안 된다. 그것을 통해 큰 자비와 칭찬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수도원의 규모와 부엌 관리의 편의에 따라 더 약한 형제들이 염려하지 않도록 그들을 도와주라. 큰 수도원에서는 식료품 보관인이 앞서 말한 대로 더 중요한 일에 종사할 수 있으므로 부엌 봉사에서 면제될 수 있다. 남은 사람들은 자비 안에서 서로 섬기게 하라. 수도자는 주간 부엌 허드렛 일을 마친 후 토요일에는 청소를 해야 한다. 형제들이 손발을 닦는 데 사용한 수건을 빨아야 한다. 모든 사람의 발은 주간 봉사를 마친 사람과 주간 봉사를 시작하는 사람이 씻어 주어야 한다. 봉사를 마친 수도자는 사용하던 용구를 깨끗하고 바르게 식료품 보관인에게 줄 것이다. 이렇게 함으로써 식료품 보관인은 물품 관리를 할 수 있게 된다. 식사하기 한 시간 전에 각 봉사자는 매일 할당량보다 약간의 음료와 빵을 더 먹으라. 그러면 불평이나 피곤함 없이 형제들이 섬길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축제일에 봉사자들은 예배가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네, 매우 엄격하고 또 답답한 그런 내용이죠. 재미있는 거는 식당 봉사자들에게 한 시간 전에 좀 더 먹을 것을 챙겨주라. 그러면은 불평 없이 일을 할 것이다 라는 내용들이 또 재밌어 보입니다. 수도원에 들어간 수도자들은 이런 노동에 관한 규칙만이 아니라 수도자들은 영혼의 노동을 위해서도 힘을 써야 했습니다. 어, 덕을 키우기 위함인데요. 베네딕투스는 세 가지 덕을 수도원 생활의 필수 조건으로 그렇게 삼았습니다. 첫째, 침묵입니다. 침묵의 노동을 통해서 수도자들은 가장 위험한 무기인 혀를 훈련하게 됩니다. 험담, 욕설, 음담패설, 판단, 정죄는 엄격하게 금지되었습니다. 수도자들은 말을 하려면 허락을 받아야 했습니다. 둘째, 순종입니다. 이 순종의 노동은 수도원에 들어가는 그 순간부터 그 수도원 원장의 말에 분명하게 백 퍼센트 순종하는 훈련입니다. 이런 순종의 노동을 통해 수도자들은 성경의 규칙대로 살아내는 그런 훈련을 하게 되는 것이죠. 셋째, 겸손입니다. 겸손의 노동을 통해서 교만이 깨지고 심령이 낮아지는 그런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겸손이야말로 그리스도를 닮아낼 수 있는 너무나 귀하고 유익한 그런 덕인 것이죠. 겸손은 그리스도를 닮아내는 최고의 덕목 중 하나였습니다. 베네딕투스는 수도자들이 기도도 규칙적으로 하게 했습니다. 하루 정해진 시간에 맞춰 여덟 번을 기도실에 모여서 기도를 하게 한 것이죠. 기도할 때는 시편으로 찬송하고 성경 본문을 읽고 침묵으로 묵상하면서 기도했습니다. 예전에 이태리 남부 한 마을을 지나가다가 수도원을 들리게 됐습니다. 마침 기도의 종이 울렸고 수도사들이 자신들이 머물던 곳에서 나와 기도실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혹시 저도 같이 기도할 수 있나 싶어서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책임자로 보였던 한 사람이 저를 보더니 손가락을 이렇게 들고서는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할 수 없이 저는 밖에서 그들의 기도 소리를 들으며 함께 기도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베네딕투스를 시작으로 클리니, 로베르투스, 시토회, 클레보르, 베르나르두스 같은 사람들이 이 수도원을 계속 이끌어 갔습니다. 특히 베르나르두스는 영향력이 매우 컸는데요. 천백오십이 년 생을 마감할 때까지 삼백사십삼 개의 수도원을 운영했습니다. 수도원 운동은 십이 세기의 전성기에 이르렀다가 이후부터 서서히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도시가 발달하고 상업이 유행하고 대학이 등장하면서 새로운 영성이 필요해진 것이죠. 전통적인 수도원 영성은 빠르게 변해가는 사회와 함께하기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수도원 영성은 사라지지 않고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프란체스코, 도미니쿠스 같은 수도원들이 베네딕투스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그 정신을 유지하면서 각 시대에 맞는 그런 훈련과 또 영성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죠. 수도원에서는 주일만 빼고 기도하고 노동하며 성경을 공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육 일간 천지를 창조하신 것처럼 수도원은 일주일간의 영성 규칙을 지켰고요. 길게는 한 달 그리고 일 년까지 정해진 규칙에 맞춰서 따르는 일정도 있었습니다. 어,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수도원 영성의 특징을 정리한다면 리듬입니다. 리듬이란 비슷한 움직임을 반복하면서 나타나는 어떤 패턴을 말하죠.
신앙을 위한 행동들도 이렇게 동일한 움직임이 반복되면서 어떠한 영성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수도원 영성의 핵심이 되는 것이죠. 저는 이것을 영적 리듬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영적 리듬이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을 위하여 반복적으로 움직이고 실천하는 신앙 활동인 것이죠. 지금 우리는 사순절, 고난주간, 그리고 부활주일이라는 이 리듬을 타고 있습니다. 이 리듬에 맞춰 신앙의 스텝을 밟다 보면 그 리듬으로 인해 생겨나는 영적인 감격과 흥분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수도원 영성을 지금 이 시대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교회사 전공이면서 또 영성가인 제럴드 시처는 노동과 기도를 구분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일은 일이고 기도는 기도라고 이렇게 따로 구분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것을 수정해야 한다는 것이죠. 수도원 규칙에 따르면 기도가 없는 노동은 우상이 됩니다. 즉 돈을 벌고 권력과 지위를 얻기 위해 노동하는 셈이 되는 것이죠. 기도가 없는 노동은 공허하고 무의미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동, 즉 일은 기도와 연결되어야 하고 리듬을 타서 반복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물론 세상에서 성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일종의 고지론 같은 것이죠. 하지만 세상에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한다면 노동과 기도는 연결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영적인 리듬을 유지해야 하는 것이죠. 최근 미국 교회에서 일터 영성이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아마 이 수도원 영성과 관련되어 노동과 기도의 연합, 그 거기에서 발생되는 영적인 리듬을 다시 회복하고자 하는 그런 움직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기도와 노동이 연결되어서 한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신우회에 가입하여 점심시간에 어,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어떤 일터의 영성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터에서, 우리가 직장에서 만나는 동료, 그리고 우리가 해야 하는 업무, 내가 일하는 책상, 이것을 기도와 연결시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예전에 제가 섬겼던 교회에서 한 여자 집사님께서 근무 시간에 쫓기듯 일하면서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굉장한 큰 고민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직장에서 업무로 또 사람으로 인한 그런 감정과 스트레스를 풀 수 있을까 고민하시다가 저와 함께 제자 훈련을 하게 되셨고, 그리고 수도원 영성을 실천해 보기로 하셨습니다. 그 집사님은 업무 시간에 다섯 번의 알람을 맞춰 놓으셨습니다. 알람이 울리면 일단 눈을 감고 주기도문으로 기도를 하셨습니다. 눈을 감지 못하는 상황이면 눈을 뜬 채로 기도하셨습니다. 그렇게 기도의 리듬을 타신 이 집사님은 삼 개월이 지난 후부터 감정을 조율할 수 있었고 업무 스트레스도 많이 줄게 되었습니다. 일 년쯤 지나자 이 집사님께서 한 여자분을 교회로 모시고 오셨고, 그리고 저에게 인사를 시켜주셨습니다. 자기와 함께 다섯 번 기도하는 직장 동료라고 하셨습니다. 그 동료와 함께 직장에서 기도하시면서 일의 능률도 오르셨고 월급도 오르셨고 그리고 승진까지 하게 되셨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직장에서 하루 다섯 번 기도한다는 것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불가능하지도 않더라고요. 돈이 드는 일이 아니기에 알람 맞추시고 기도하시면 됩니다. 규칙적인 영적 행동은 우리를 견고하게 만듭니다. 어떤 목표를 이룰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매일 같은 일을 반복하는 사람이 가장 위대한 사람이란 것 여러분 잘 아시죠? 사랑하는 여러분, 직장이든 가정이든 영적인 규칙을 만들고 리듬을 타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몸을 바로 뒤집어서 엎드려 기도하는 것도 기도의 리듬이고요. 아침 식사하신 후 성경책을 바로 펴서 필사하시는 것도 좋은 리듬입니다. 월급을 받는 순간 십의 일조와 감사 헌금을 바로 자동이체하게 만드는 것도 또 좋은 리듬이겠죠. 이것은 제가 여러분께 제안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는 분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떻게 하시든지 규칙적으로 영적인 일을 하시라는 겁니다. 일과 기도, 그리고 삶과 기도가 연결되면 우리는 수도원에 살지 않아도 수도원 같은 영성적 리듬을 얻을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수도사들에게 임했던 거룩하고 깊은 영성이 여러분 모두에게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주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평안하시기를 기도합니다.